오늘은 에스겔서 13장 말씀. 오늘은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얘기입니다. 어제 말씀에서는 하반부에 말씀을 듣는 태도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말씀을 듣고도 뭐 그게 뭐 이루어지겠어? 그리고 그 말씀에 대해서 무시하는 그런 태도들, 결국은 그 말씀을 잊어버리게 될 것이다. 그런데 보란 듯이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보여주겠다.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려주겠다. 그 말이 그대로 즉시 응하리라 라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예루살렘의 멸망이 앞두고 있어요. 시드기야 왕의 통치 후반부라고 봐야 되니까. 그런데 이제 일부 선지자들은 그 말한 것처럼 예루살렘은 무쇠솥이고 우리는 그 안에 있는 고기 같아서 염려할 것 없다. 이런 식으로 평안을 예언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 속에서 선지자들이 있어서 그 선지자들도 일부가 그와 같이 곧 예루살렘이 회복돼서 우리가 돌아가게 될 것이다. 이런 식의 평화를 예언하는 자들이 있다고 예레미야도 편지를 써가지고 그런 선지자들을 조심하라고 그렇게 얘기했던 내용과 연결되는 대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선지자들, 오늘날로 한다면 설교자들이라고도 볼 수 있겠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봐야 맞습니다. 그래서 1절에서부터 16절까지는 남자 선지자들에 대한 경고, 그리고 17절부터 나머지 절까지는 여성 선지자들. 그러니까 뭐 오늘날도 남자 목사 또 여자 목사, 요즘 여자 목사들도 많이 안수를 받고 있기 때문에 누가 됐든지 간에 그들에 대한 경고, 예언을 할 때, 설교를 할 때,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주의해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보통 우리가 선지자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뜻을 봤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그 이전에는 선견자, 봤다라는 것을 더 강조하는 선견자라고 번역을 하기도 했고요. 또 히브리어도 틀립니다. 봤다라는 것을 하나님의 눈에서 하나님의 뜻을 봤다. 그게 환상이 되었든 어떤 것이 되었든 하나님의 뜻을 보았기 때문에 읽어내는 겁니다. 선지자는 지라는 건 이제 깨달음인 것이죠. 어떤 것을 보거나 어떤 것을 통해서 느끼고 깨달은 그런 사람들을 선지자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날 흔히 쓰는 우리들의 말은 감화 감동을 받았다. 하나님께서 내게 감동을 주셨다. 이런 것들이 바로 선지자들이 예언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 과거에는 이렇게 특별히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환상을 보고 또 일어나는 사건들과 또 일어나는 여러 자연 현상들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읽어냈어요. 모세도 노아도 그 당대에 하나님 앞에 의인이었기에 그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그에게 은혜를 준 게 아니라 그 원어가 그렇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의 눈 속에 은혜가 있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쳐다볼 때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자녀나 손자들을 쳐다볼 때 그냥 눈 속에 그냥 사랑이 뚝뚝 떨어지잖아요. 그 눈으로 바라봤다라는 건데, 거꾸로 얘기한다면 노아가 하나님의 눈을 쳐다봤다라는 것이고 그 눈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읽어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런 게 선지자고 선견자죠. 오늘날로 얘기한다면 신약시대에 지금을 사는 우리들에게 얘기한다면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성령이 충만해서 지혜와 계시영이 있어서 지식의 말씀, 지혜의 말씀의 은사를 받고 영들을 분별할 줄도 알고 또 믿음의 은사, 능력 행함, 병 고치는 은사, 믿는 자에게 따르는 표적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은 다 선지자라고 볼 수 있죠. 예수 믿고 성령 충만한 사람들 다. 성령이 충만해서 우리가 성령의 감화 감동을 받아서 그 성령의 말하게 함을 따라서 말을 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행동을 해야 이게 가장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겁니다. 성령을 우리가 보혜사라고 하는데, 보혜사 하면은 지금 대통령의 보좌관 그런 역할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은 몇 시에서 몇 시까지 어디 가셔야 되고 몇 시에서 몇 시는 축구 가가지고 손흥민한테 이렇게 하셔야 되고 그때 말은 이렇게 하시고 저렇게 하시고 다 일일이 옆에서 다 보좌관들이 할 말을 넣어주고 또 해야 할 일들을 가르쳐주고 다 보좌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그 복잡한 일들을 다 수행할 수가 있는 것이죠. 성령이 보혜사라는 것은 그와 같은 역할을 우리에게 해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 품이 있는 삶을 살도록, 하나님의 자녀다운 신분에 걸맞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은 늘 곁에서 우리에게 자, 지금 일어나라, 지금은 가라, 가서 누구를 만나고 누구에게 어떤 얘기를 하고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감화 감동으로 늘 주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것에 민감해서 그냥 그것들을 이렇게 반응하면서 하나님 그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성령님과 상의하면서 내 일들을 처리해 나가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근데 우리가 성령을 모른다? 성령을 받지 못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나는 지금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잘 모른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겁니다. 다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믿는 자는 성령을 받게 되고 또 성령이 아니고 않고는 성령의 감화 감동, 성령의 체험이 아니고는 예수를 진정으로 주라고 고백할 수도 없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은 다 그의 영의 충만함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영이 안 믿는 사람에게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뭔 차이가 있느냐? 그 성령을 인정하고 느끼고 경험하느냐, 그 차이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임재해서 끊임없이 나에게 감동을 주시고 마음의 소원을 주시고 또 어떤 바람을 일으켜 주시는데 무시하고 사느냐, 아니면 그것에 눈이 열리고 귀가 열려서 마음이 열려서 그걸 들을 수 있느냐, 그 차이예요. 그러니까 성령을 받아라, 성령으로 거듭나라, 성령의 사람이 되어라 라고 얘기하는 것들은 바로 예수 믿는 믿음으로서 올바른 삶을 살아, 혹은 하나님 나라를 경험해라, 곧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내가 섬긴다라고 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내게 임했다라고 얘기하는데 내 마음대로 산다면 그게 하나님이 다스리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서 성령을 위로 올라가실 때, 승천하실 때 아래로 선물을 주고 가셨어요. 그게 성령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은사들을 우리가 나타나게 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어떤 것들을 발휘하게 될 때 그런 것들이 은사로 은혜로운 선물이다라고 해서 그건 하나님이 주신 선물로 그렇게 여긴다라고 해서 은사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원리가 오늘 말씀하고 똑같습니다. 이제 선지자가 예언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거나 깨우쳐 주신 것이 아닌 것을 자기 마음대로 얘기하는 거. 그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그러니까 예언이 대언이라는 의미도 있거든요. 하나님이 주신 말을 하는 거여야 되는데 하나님이 주시지도 않은 말을 하는 거예요. 오늘날로 얘기한다면 성령의 감화를 통해서 우리가 성령의 말하게 함을 따라 방언을 말하는 체험을 하게 되는 것도 바로 그거 훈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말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어야지 하나님의 통치 없이 내 멋대로 하면 안 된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왜? 이제 나는 내 뜻, 내 마음대로 살지 않고 늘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따라서 살겠다라는 게 바로 내가 하나님을 섬긴다라는 의미니까. 내 말이 내 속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감동을 주셔서 이렇게 주시면 그 말을 하면 되는 겁니다. 거기에 더할 것도 없고 뺄 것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뭔가가 나왔다. 그 10중 8구 우리 생각, 우리 감정, 또 우리 판단일 경우가 많죠. 그래서 순간적으로 저도 경험을 해보지만 늘 어떤 생각을 얘기하고 어떤 의견을 얘기하고 어떤 또 감정을 표현하고 이렇게 할 때 보면은 이게 내 생각인가, 이게 하나님께로부터 온 건가 헷갈릴 때가 많습니다. 근데 대부분은 하나님의 뜻이고 내 뜻이고 내 뜻이 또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지 않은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정말로 하나님과 무관하게 내가 뭔가에 확 사로잡혀가지고 그때의 순간만큼은 그것이 성령에 사로잡혀야 되는데 성령에 사로잡힌 것이 아니라 나의 어떤 생각에 사로잡혀요. 내 선입감이라든지 내 생각이라든지 어떤 내가 집착하는 어떤 문제에 사로잡히면 그렇게 됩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발람이에요. 발람. 자기가 뭔가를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으니까 하나님께 묻기는 물어요. 하나님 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가지 마라. 그럼 그냥 가지 말아야 되는데 그래도 가고 싶으니까 다시 물어요. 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가지 마라. 그럼 끝내야 되는데 또 물어요. 가야 됩니까? 하고 싶다는 얘기죠. 자기는 계속 하고 싶다. 가라. 그게 진짜 하나님의 뜻이겠냐고요. 근데 내가 너무 그것을 내가 너무 사랑하고 내가 그걸 너무 하고 싶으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처음에는 순수하게 들렸는데 그걸 자꾸 무시하고 내 생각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바꿔버리는 그런 우를 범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걸러내야 됩니다. 단순한 원리죠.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성령의 감화 감동을 따라 성령이 내 속에 소원을 두시고 뭔가를 하시려고 하는 것들을 읽어내서 그것들을 100% 온전히 행동으로 옮기는 것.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 옛날로 말하자면 선지자들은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게 딱 그대로만 되면 좋은데 현실 속에서는 거기에 이와 같이 자기 생각, 인간적인 생각, 때로 간혹은 사탄도 들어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유다 같은 경우도 사탄이 들어가니까 즉시 가서 예수를 팔았다라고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도 끊임없이 어떤 의미에서 사탄이 들락거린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확실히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그냥 순종하는 태도로 딱 가면은 야, 얘는 건들 데가 없다 하고 그냥 가는 것이죠.
근데 끊임없이 사탄은 우리 마음속에 어떤 걸 집어넣어줍니다. 그리고 또 자꾸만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게 하고 이렇게 해나가는 그런 것들이 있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가 무시하고 걸러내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찾아내야 되는 거예요. 주파수를 맞추듯이, 라디오 주파수를 맞추듯이 하나님의 음성을 깨끗이 들을 수 있어야 되지 엉뚱한 소리가 들리면 안 되는 겁니다. 네, 1절에서 16절에 그들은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자들이다. 자기 심령, 자기 마음을 따라 예언하는 어리석은 자다. 하나님 말씀 들은 것도 본 것도 없이 그냥 허탄한 것, 거짓된 그런 예언을 한다. 거짓된 점괘를 보고, 이 점괘라는 것들이 읽어낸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는 거짓되게 읽어내는 거예요. 자기 마음에 원하는 대로. 그리고 나서 그냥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바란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여호와 하나님이 보낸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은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정말로 헷갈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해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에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해봐라. 해보면 느껴진다. 이게 하나님께로부터 온 건지 아닌지. 아, 이게 아니구나. 그러면서 감각을 익혀나가는 거고, 하나님 뜻대로 뜻을 분별하고 그 뜻을 행하는 것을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겁니다. 이런 자들은 8절에서부터 12절에 말하기를 그들을 쳐서 공회에서 제외시키고 호적에서도 제외시키고 이스라엘 땅에서 아예 추방을 해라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로 얘기한다면 성령의 감화 감동 없이 살아가는 자들은 어떻게 보면 진정한 하나님의 제자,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인에 적합하지 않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고린도 교회 같은 경우 바울도 너희가 아직도 육신에 있는 자로다 라고 하면서 너희가 다툼과 시기와 다툼으로 일한다, 뭐 하나님을 섬긴다 라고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그 말은 인간적인 생각으로 한다라는 거예요. 인간적인, 자기 마음에 드는 거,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 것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아니, 언제부터 우리가 그랬습니까? 그리스도인은 오직 하나님을 섬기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른다고 해놓고 그렇게 서약을 했고 그렇게 또 사는 믿음으로 내가 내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꿨는데 어느 순간 보면 자기 마음에 든다 안 든다를 가지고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걸러내야 됩니다. 내가 하는 것도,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을 더 씌워야 돼요. 자꾸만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해라. 이 모든 것들은 내가 하는 일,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것이 맞기 때문에 내가 하는 거다. 그래서 말을 할 때도 하나님이 주신 말을 하는 것 같이 하고, 행동을 할 때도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것처럼 행동하고 늘 덮어 씌워야 됩니다. 나의 모든 말과 행동을 하나님과 연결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연결을 시켰을 때 하나님 앞에 거스름이 없고 문제될 것이 없으면 하나님의 뜻에 부합되는 것이고요. 그걸 연결시켰을 때 하나님 뜻에 거슬려지거나 뭔가가 좀 그게 맞지 않았을 때는 버려야 됩니다. 제거를 잘해야 됩니다. 버리는 것을 잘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도 의도적으로 굉장히 단호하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 사람은 제외시켜라. 이렇게 단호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은유적으로 얘기하는데 사람이 담을 쌓고 거기에다 회를 칠하는 것 같은 그런 일을 너희가 하고 있다. 회를 칠했다라는 건 대충 쌓고 보기만 좋게 겉만 보기 좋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비가 내리고 풍파가 치고 이러면은 다 회칠한 것은 다 벗겨져 나가버린 거잖아요. 그것처럼 너희들이 하는 예언들이나 또 영적인 일들이 의미가 없다. 사도 바울은 이런 똑같은 맥락에서 은유가 너희가 집을 짓 때, 집 질 때 조심해라. 지푸라기나 나무나 풀 이런 것들로 지르면 나중에 공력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불로 테스트를 하게 될 텐데 그때 다 타버리고 남는 거 하나도 없다. 진주나 보석이나 금이나 값진 것으로 해라. 그런 것들은 하나님이 불로 테스트를 하고 나더라도 그 순수함이 그대로 남는다. 값어치가 그대로 남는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적이고 육신적으로 하는 모든 것들은 결국은 이 회칠한 것이 돼서 그런 것들은 남지가 않습니다. 다 무의미한 것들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인간적이고 육신적인 일들을 빨리빨리 하나님께 연결을 시켜서 그것이 진주가 되게 하고 금 같은 믿음이 돼야 됩니다. 로마서에도 너희가 믿음으로 하지 않은 모든 것들은 다 죄다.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건 하나님과의 연결고리예요. 하나님과 연결되지 않은 내 행동, 내 삶, 어떤 일도 그건 하나님 앞에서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살지 아니하면 인생은 낭비된 인생입니다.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모든 사람들을 다 예수 하나님을 인정하게 하고 하나님 안에서 가치 있고 의미 있게 살라고 그렇게 전도를 하는 겁니다.
대충 그냥 회칠한 것처럼 해서 하지 마시고 진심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솟아올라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또 성령으로 내게 감화 감동해서 이렇게 일으킨 것들을 100% 온전히 순종해내는 그런 삶이 진정한 그리스도의 삶이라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 선지자들이 자꾸만 하나님의 뜻은 이 나라를 깨뜨려서 새로 이 부정한 것들을 다 제거하고 쓸어낸 다음에 거룩한 씨앗들로, 알곡들로 다시 이 나라를, 이 백성을, 하나님의 일꾼들을 세우려고 하는 것인데 그 뜻을 거슬려서 괜찮다 괜찮다 하면서 이렇게 다시 회칠하듯이 덮으려고 하는 선지자들에 대한 성토고 경고고 책망인 거예요. 이런 걸 보았을 때 우리가 인간적이면은 인간적으로 사람을 대하거나, 그러니까 우리 목회할 때에도 정말로 사람을 보지 마라, 그런 그 가르침을 많이 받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적으로 그냥 친절하게 해주고 친밀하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사실 그렇게 사람이 원래 나쁜 건 아니죠. 친절하게 해주고 따뜻하게 해주고 서로 이렇게 그런 것도 한 면이 있어야 되겠지만 중심은 항상 하나님께. 그래서 그 영혼을 하나님께로 연결시키고 하나님께로 더 끌어당기고 하나님 백성답게 더 높여주고 이렇게 세우는 것이 목적이 돼야지 단순하게 그런 목적이 없이 친하게 지내는 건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결국 의미가 없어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말씀으로 세우고 깨우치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오게 하고 신앙의 일꾼으로 하나님 앞에 세워지는 것이 그 사람에게 남는 것이지, 그런 거 없이 단순하게 그냥 친절하게 해주고 뭐 이렇게 가까이 해주고 재밌게 지내고 이런 건 남는 게 없습니다. 다 지푸라기고 풀이고 그런 거죠. 그런 요소는 양념 같은 거예요. 양념. 그런 것들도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죠. 그렇지만 본질을 잃어버리고 정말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은 뒤로 빠져버리고 그냥 인간적인 좋아함, 인간적인 친밀함만 남게 된다면 그건 하나님 나라에서는요, 회칠한 거 다 결국은 풍파내리면 쓰러져 나가버리는 거, 불로 테스트를 할 때 다 불타 없어지는 아무짝에 별로 쓸모없는 남는 가치가 없는 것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 13절부터 얘기하는 거 보면 회칠한 담을 무너뜨리고 그 기초를 내가 드러내게 하겠다. 본질을 드러내게 만들어주겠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말씀을 통해서 아, 인간적인 요소, 회칠한 듯한 내가 자꾸만 하나님 뜻이라고 막 자꾸 여기려고 하고 내 뜻을, 내 생각을 또 어떻게 보면 사탄이 내 안에 들어와서 이런 생각을 넣어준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을 자꾸 하나님의 음성인 양 포장하려고 하고 하나님의 뜻인 양 포장하려고 하는 것들을 다 걷어내고 그 기초, 내 속의 본질, 아 이건 인간적인, 아 이건 그 기초가 사탄에서부터 온 거구나, 아 이건 정말 하나님께로부터 온 거구나, 분별을 해내셔야 됩니다. 그래야 그 분별력이 있는 사람이 장성한 신앙이고 성숙한 신앙인입니다. 너희가 아직 어린아이 같아서 이거 단단한 음식을 먹지 못한다, 그리고 젖을 먹어야 된다라고 히브리서 얘기하는 것은 분별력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앞뒤 분간을 할 줄 몰라요. 음식을 씹어내서 좋은 것은 내가 먹고 나쁜 것들은 뱉어내야 되는데 그럴 줄을 몰라요. 아 이건 인간적인 거 뱉어내야 되고, 아 이건 사탄으로부터 온 거 뱉어내야 되죠. 정말 그 어떤 것 속에는 다 그런 요소들이 다 들어있으니까요. 잘라낼 건 잘라내고 제거할 건 제거하고 나에게 유익한 것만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럴 줄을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엄마가 다 먹어서 소화시켜가지고 좋은 것만 가려내가지고 먹여줘야 되는데 그 언제까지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 스스로가 거친 세상 속에서 많은 것들을 접하면서 그 속에는 해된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고 좋은 것도 있는데 가릴 건 가리고 자를 건 잘라내고 제거할 건 하면서 좋은 것들만 취하면서 그 영향을 받아들여서 무럭무럭 성장해서 분별력 있게 신앙생활을 잘 해나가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다 정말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민감한 분별력 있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말하고 행동할 줄 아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자 예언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자나 남자나. 특히 여자들은 더 신비롭습니다. 그리고 그들에 대한 묘사는 사람의 영혼을 너희가 사냥하고 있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 앞에서도 너희가 황무지의 일이다 라고 말하는 것도 같은 표현입니다. 영혼을 사냥하는 사냥꾼 같은 거예요. 잡아먹고 있다라는 거예요. 영혼을. 너희가 살아야 할 영혼들도 다 잡아먹고 있다. 또 마땅히 하나님이 심판을 받고 정죄를 받고 다듬어져야 할 영혼들마저도 너희가 그렇게 못하게 만들고 있다 라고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게 인간적인 거예요. 그래서 저도 늘 그런 어떤 내 안에 그 미숙함 또 취약함 이런 것들을 늘 기도로 싸우고 말씀으로 벗겨내려고 하고 그걸 통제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다 사람들은 타고난 성격도 있고 타고난 기질도 있고 타고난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자라오면서 길들여진 자기들의 신념이나 사고방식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이 벗겨져야, 그걸 초월해야 성령의 음성이 똑바로 들리고 하나님 말씀을 순수하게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간섭하기 시작하면요, 그게 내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인 것처럼 탈바꿈하는 그런 일들이 생겨지게 되고, 정말 우리가 잘못되어 인간적으로 나아가게 되면 영혼을 망치는, 그야말로 영혼을 하나님께서 세우려고 하는 영혼을 내가 인간적으로 망쳐버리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늘 정말 걱정이 됩니다. 내 스스로가. 하나님이 보내주신 영혼을 영적으로 이끌고 하나님 말씀으로 이끌어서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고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인간적으로 해가지고 그 영혼을 망칠까 봐 오히려 그런 염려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이 맞나 할 때도 있고, 막 의심될 때도 있고, 또 내가 잘하고 있나 반성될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 속에서 그런 불확실하고 또 흔들릴 때 기도하지 않으면 그런 마음을 잡을 수가 없어요. 기도해야만 확신이 들고 기도해야만 나도 바른 길로 가더라고요. 근데 기도하지 않으면 나도 모르는 새에 내 기본 성격으로 돌아가 버려요. 내 타고난 성격으로. 그럼 내 타고난 성격으로 돌아가면은 인간적이고 육신적인 목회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막 기도하고 이러면, 아, 그래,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해야 되고 이걸 가르쳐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자꾸 떠오르면서 나도 그런 쪽으로 나를 이렇게 드라이브 해가는 거예요. 나를 이끌어가는 거죠. 아, 성령이 내 안에서 나를 이끌어줘야만 내가 하나님 뜻대로 바로 갈 수가 있구나. 늘 기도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면서 나를 그분께 자꾸 맡기면서 그분이 나를 운전해 줄 수 있도록, 나를 이끌어 줄 수 있도록 나를 맡겨야만 내가 그나마 똑바로 걸어갈 수가 있고, 내가 그나마 바른 목회를 할 수가 있고 바른 신앙으로 이끌 수가 있구나. 근데 그런 것들이, 그런 영적인 것들이 이렇게 거쳐지면 어지없습니다. 내 성격이 그냥 나와요. 그냥 내 성격이. 그리고 내 기질이 그냥 나타납니다. 그러면은 다 망치는 거예요, 다.
영혼을 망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의 영이 없고 하나님의 역사가 없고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지 않게 되면 여기서 말하는 부적이라든지 수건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인간적인 장치만 나타나는 거예요. 인간적인 요소. 부적, 왜 점집에 가면 왜 막 휘황찬란하게 하고 막 무서운 막 그림들 그려놓느냐? 압도하기 위해서. 그래야 압도당해야 내 말을 신뢰할 수 있다라고 그런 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일단 분위기부터 위축돼서 들어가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끄는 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인간적인 장치들을 통해서 해나가게 돼서 결국은 영혼을 사냥해서 하나님 백성에서부터 멀어지게, 더 나빠지게, 하나님 뜻을로부터 더 멀리 떨어져 버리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건 그대로 내버려 둘 수 없다. 내가 그 영혼을 건져내겠다. 내가 부적을 찢어버리고 너희 수건을 찢어버리고 내가 그 속에서 너희들이 사냥하는 그 영혼들을 내가 끌어내겠다, 살려내겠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스스로가 인간적인 장치들을 어느 정도 찢어내고 제거해내야 됩니다. 회칠을 벗겨내듯이, 덮여진 부적과 수건을 걷어내듯이 다 걷어내서 순수하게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말하고 일하고 사역해 나아감으로써 이 시대에 순수한 하나님의 백성이요 또 하나님의 일꾼으로 바로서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